안녕하십니까. 지방시대위원회 우동기 위원장입니다. 대통령 직속 지방시대위원회는 오늘 교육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행정안전부, 국가보훈부, 문화체육관광부, 산업통상자원부, 보건복지부, 환경부, 국토교통부와 함께 우리 산업화의 중심인 이곳 대구광역시에서 국민과 함께하는 열여섯 번째 민생토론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오늘 민생토론회에서는 첨단 신산업으로 우뚝 솟는 대구를 주제로 대구와 남부 거대 경제권의 거점 도시로서 지방시대의 중심축으로 발돋움하기 위한 다양한 방안들을 논의하였습니다. 세 가지 주제를 다루었습니다. 첫째는 첨단 산업과 신공항으로 부상하는 혁신도시, 둘째는 청년들이 모여들고 젊고 활기찬 도시, 셋째는 시민이 건강한 친환경 도시, 이 세 주제였습니다. 진정한 지방시대를 열기 위한 대구시의 미래 비전과 국민 생활을 개선하기 위한 민생 정책에 대하여 시민과 정부 관계자가 머리를 맞대고 함께 논의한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여러분에게 미리 배포해 주신, 배포해 드린 자료와 좀 더 다르게 오늘 대통령께서 모두 말씀과 마무리 말씀에서 더 적극적이고 전향적인 하신 말씀은 제가 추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대구를 첨단 신산업과 신공항으로 부상하는 혁신도시를 만들겠습니다. 먼저 정부는 대구 시내에 있는 케이투 공군기지 이전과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건설이 차질 없이 추진되어 대구 교통망의 혁신의 기폭제가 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할 것입니다. 서대구 신공항, 의성을 연결하는 대구 경북 신공항 광역 급행철도를 건설하고 지티엑스급 차량을 투입하겠습니다. 이건 아마 자료에 저희들이 배포를 미리 못해드렸습니다. 또한 신공항에 대한 접근성을 그리고 이천삼십 년까지 개항하도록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신공항에 대한 접근성을 높이기 위하여 신공항 철도 등 연계 교통망 구축도 함께 추진하고 민자사업으로 추진 중인 팔공산 관통고속도로 사업도 같이 챙겨서 신공항이 중부, 중남부권의 거점공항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아울러 대구 도심의 국군 부대 이전도 올해 이전 후보지가 선정되도록 속도를 내겠습니다. 이를 통해 군 임무 수행의 여건 개선과 대구 경북 지역의 지역경제 활성화, 지역 균형 발전이라는 세 마리 토끼를 한꺼번에 잡겠습니다.
신공항 건설과 함께 대구의 국가 로봇 테스트필드를 속도감 있게 조성하여 새로운 로봇 산업 생태계를 조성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국가 로봇 테스트필드에 이천억 원을 투입할 것입니다. 대구시는 국가 로봇 테스트필드의 조성으로 갖추게 된 우수한 로봇 연구, 교육, 전후방 산업 인프라를 기반으로 K로봇 거점 도시로 성장하면서 일천 명 이상의 양질의 신규 일자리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의 효과가 크게 나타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대구 수성 알파시티를 국가 디지털 혁신지구로 조성하여 판교 테크노밸리에 버금가는 제조업과 디지털의 융합을 이끄는 전진기지로 육성할 것입니다. 대구의 디지털 기업과 인재가 모이는 글로벌 디지털 공동연구 허브가 구축됨으로써 영남권 제조벨트의 디지털 전환도 가속화할 것입니다. 또한 팔천억 규모로 건립 예정인 에스케이의 수성 알파시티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서 대형 알앤디 과제들이 연구될 수 있도록 정부가 적극 지원해 나갈 것입니다. 기회발전 특구를 조속히 지정하여 이러한 정책들이 우수한 기업들의 지역 투자 활성화와 양질의 신규 일자리 창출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시에서 수성 알파시티의 기회발전 특구를 신청하면 정부는 세제 혜택과 규제 특례 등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둘째, 대구를 청년들이 모여드는 젊고 활기찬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동성로를 대구 최초의 관광특구로 지정함으로써 지역의 특색을 담은 관광 콘텐츠를 활발히 개발하고 관광 여건을 개선하는 한편 대구의 국립미술관, 국립뮤지컬 컴플렉스 등이 들어서는 문화예술 허브를 조성하여 대구를 해외에서 방문하고 싶고 청년들이 살고 싶은 매력도시로 만들 것입니다. 이와 함께 자유수호와 근대화의 발생지인 대구의 정체성을 보다 확고하게 할 것입니다. 구국의 정신을 기리고 미래 세대의 교육을 하는 장으로서 국립구국운동기념관 건립을 대구 서문시장 인근에 추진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근대화의 기반이 된 새마을운동을 국제사회에 전파할 수 있도록도 지원할 것입니다. 오늘 토론회는 영남대학교 박정희 새마을대학원의 새마을대학원에 재학 중인 인도네시아의 유학, 유학생이 참여하여 새마을운동을 배워서 인도네시아 국가 발전에 기여하고자 하는 강한 의지도 피력한 바가 있습니다.
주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지역 교육과 보건의료 기능도 확충하겠습니다. 특히 대구시는 얼마 전 교육발전특구 시범지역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자율형 공립고 이 점 영에 신청한 다섯 개 교도 모두 선정된 바가 있습니다. 대구형 자율형 공립고는 이곳 경북대와 디지스트를 비롯한 지역의 우수한 대학과 연구기관들이 고교 교육을 지원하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대구의 교육개혁의 모델이 성공적으로 추진되어 지역 공교육 경쟁력 강화를 위한 교육혁신 노하우가 전국적으로 확산될 수 있도록 정부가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아울러 거점 국립대학병원의 필수 의료 분야 인력 확보와 이천이십칠 년까지 국립대학의 의대 교수 일천 명을 증원하여 차질 없이 추진하고 중증 응급의료 기능 강화를 위한 인프라 투자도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 특히 지역의료 필수, 지역의료 필수 의료 강화를 위해 경북대, 영남대, 계명대, 대구가톨릭대 의과대학 정원을 충분히 늘려가도록 할 것입니다. 대통령께서는 지금이 지역 필수 의료를 살릴 마지막 기회라는 마음가짐으로 전 부처가 힘을 합쳐서 의료개혁을 확실히 착실히 추진해, 추진해 나가야 할 때임을 강조하셨습니다. 셋째, 대구를 시민이 건강한 친환경 도시로 만들 것입니다. 대구 경북 지역을 아우르는 팔공산은 시민들의 노력과 정부의 강력한 의지로 올해 일월 일일부로 스물세 번째 국립공원이 되었습니다. 정부는 팔공산 국립공원에 천억 원 규모의 예산과 인력을 집중 투입하고 노후화된 시설들을 전면 개선하여 팔공산의 생태관광과 문화자원을 시민들이 충분히 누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대구 서구 도심산단 인근의 평린 뉴타운 주민들이 겪고 있는 하수 악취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악취 방지 시설을 개선하고 노후 하수관로에 대한 관리가 강화되도록 정부가 지원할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염색 산단의 이전, 하수 처리장 지하화를 비롯한 중장기 대책을 지원하여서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해 나갈 것입니다. 지방시대위원회는 제일 차 지방시대 종합계획의 체계적 이행을 위해서 이공이사 지방시대 시행계획을 수립하였고 곧 발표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지방의 발전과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지방시대 정책을 적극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국민과 함께하는 민생토론에서 제시된 생생한 의견을 적극 반영하여 지방시대위원회는 대한민국 어디서나 살기 좋은 지방시대를 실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덧붙여서 대통령께서 중간에 토론하시는 중간에 말씀을 주신 것을 몇 가지 요약해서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신공항 건설과 관련해서 에스피씨 구성하기 어려운데 엘에이치와 공항공사, 산업은행을 적극적으로 참여시켜서 이것을 성공토록 하겠다 말씀을 하셨고요. 특히 그 수성 알파시티를 강조해서 또 말씀을 하신 바가 있습니다. 두 번째, 수도권이 빅파이브 병원 수준의 경북대학 병원을 더 확충하고 더 늘려서 수도권에 있는 대형 병원에 버금가는 의료 서비스 수준을 확보하겠다. 이를 위해서 첨단 시설 장비를 적극 지원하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경북대 홍원화 총장께서 이백, 지금 현재 의대 정원이 백십 명인데 이백사십 명을 지원하겠다. 그래서 지금의 시설로서는 교육의 질 저하가 우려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시설과 장비를 좀 지원해 주시면 좋겠다는 건의에 대해서 적극 지원토록 하겠다. 조금 지원하는 것이 아니라 적극 지원토록 하겠다는 말씀까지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 대구시장께서 안동댐 물을, 낙동강 물을 마시지 않고 안동댐 물을 먹을 수 있도록 국가의 물 공급 체계를 좀 전환시켜 달라는 말씀을 하신데, 이에 대해서 대구 삼십 년 근무할 때 동구 쪽에 근무할 때는 수돗물을 먹으면 물이 차고 청동 문댐 물이어서 좋았는데, 서구 쪽에 가서 물을 틀어보면은 이게 낙동강 물이 돼서 아주 미지근해서 물 먹기가 좀 거북한 걸 잘 알고 있다. 이 문제가 전국적으로 한번 체계를 마련하겠다고 환경부 장관께도 얘기를 하셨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성로 얘기를 좀 하셨는데, 대구를 서부 지역하고 남부 지역, 동부 지역으로 나누어서 어, 발전을 시켜야 되지 않겠나, 그런 말씀을 하셨고요. 특히 서부 쪽의 평리동, 이현동의 악취 문제는 신속하게 어, 이 문제를 해결해라 하고 또 약속을 하셨고요. 또 서남부 쪽에는 미래 모빌리티나 로봇 테스트필드 이런 부분들이 좀 문제가 있어서 에이아이 디지털 쪽으로 좀 방향을 전환해서 확보하면 좋겠다. 그리고 동성로의 도심 상권이 쇠퇴되어서 예전에 대학 다닐 때 거기 와서 미팅도 하고 뭐 놀기도 했는데 요즘 젊은 사람들이 전혀 없다. 이 부분을 원인은 도심 공동화는 막을 수는 없는데 문화적 요소가 없었기 때문에 도심 공동화가 지역 상권의 쇠퇴로 연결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동성로 르네상스 프로젝트를 적극적으로 하고 문화적 요소를 가미를 해야 되겠다. 뉴욕의 카네기 홀도 예를 들면서 뉴욕도 이런 카네기 홀이나 미술관이 없었으면은 매나 상권이 지역 도심이 공동화됐을 것 아니냐. 그래서 대구의 미술관, 뮤지컬 컴플렉스 어, 이런 말씀까지 주셨습니다.
어, 그리고 경북대 법의학 전문가가 있어서 우리나라 그 크게 기여를 했는데 의료 분야 전문가가 없어서 참 아쉬운데 이번에 경북대학이 어, 증원을 하면서 이런 부분도 더 확충해 달라. 어, 그리고 교육특구에 대해서 어, 지난번 중앙지방협력회의도 대통령께서 강조하신 게 이제 대학의 연구 기능과 교육 기능도 중요하지만은 대학이 적극적으로 중등교육에 고등학교, 중고등학교 교육에 참여를 해서 어, 지방의 중고등학교 교육의 질을 어, 끌어올리고 사교육비가 들지 않는 공교육을 경쟁력을 확보하는데 대학이 적극적으로 참여해달라는 어, 부언 말씀이 있었습니다. 어, 전체적인 스케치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 구체적인 질문은 오늘 여기 오신 각 부처의 에, 담당 부처의 국장님들도 차관님들이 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질문 있으면 해 주십시오.
손을 들고 질문해 주시. 네 번, 왼쪽 네 번째 앉으신 분 마이크.
예, 한국경제 홍영욱 기자입니다. 그 이동규 위원장님, 그 지방시대위원회 고생 많으십니다. 우리 역사상 지방이 이만큼이나마 주목을 받은 적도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저는 공항 문제 하나 질문 드리고 싶은데,
먼저 국토부 국장님 나오시죠.
예, 그 기자이기 전에 대구에서 이제 그 태어나서 살고 이제 다시 대구 와서 직장 다니는데, 우리 지금 군공항 이전하는 문제를 이렇게 한번 박근혜 대통령 시절부터 이렇게 보면 정말 산 넘어 산이고 물 넘어 물이고 고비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심지어 지난해 사월에 신공항 특별법이 통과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지자체는 에스피씨 구성하는 데 있어서 또, 또 큰 또 고비를 만났습니다. 근데 그 국토부 정부 전문가로서 십일 조나 되는 사업을 사실 이 공항이라는 시설은 대구 시민들이 그 고도 제한이라든가 소음 피해를 오륙십 년 안고 살았던 국가안보시설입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이제 기부대 양여로 시작은 됐는데 권영진 시장 시절이나 그 우리 또 정치 거물 홍준표 시장에 오셔서 특별법까지 통과시키면서 이렇게 개척을 해나가도 또 앞에 산이 막혀서, 그러니까 이 대구 시민들이 느끼는 그 좌절감 이런 부분들이 과연 이 사업이 대구라는 광역자치단체가 해야 될 사업이냐, 십일 조 되는 사업이고 국가안보시설이고 하면 이 정부가 좀 내일처럼 나서서 도와줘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지-, 지방의 그 민으로 입장에서 보면 아직까지는 강 건너 불구경 같아요. 그래서 오늘 대통령께서도 그 공기업 참여 문제를 이야기하시고 이 차관이 엘에이치하고 공항공사 적극적으로 참여하도록 대구시에 협의하겠다라는 수준의 말씀을 하셨는데, 그 정말 오랜 공직자, 정부의 전문가, 국토부의 전문가로서 거의 국방부 사실 일이기도 한데 십일조 되는 사업 같으면 정부에서 한 삼조나 오조는 좀 큰 시설 하나 맡아줘서 진짜 이 공항 사업으로 인해서 다른 이 방금 말씀하신 국가로봇 테스트필드나 수상 알파시티 디지털 혁신 지구나 이런 것들이 다 연계된 사업입니다. 이 이렇게 큰 일을 대구에만 맡겨놓고 이걸, 이걸 지금 정부에서는 이렇게 보는 그런 그게 너무 좀 안이하지 않느냐, 내일 같은 생각을 저는 정부가 안 갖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좀 아주 돌출된 질문이긴 한데 전문가 의견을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예.
네, 국토부 답변해 주시죠.
네, 그 저희가 이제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 건설을 대구에만 맡겨놓고 저희는 손 놓고 있다는 거는 적절한 건 아닌 것 같고요. 이 공항 사업이라는 게 지금 신공항 특별법은 작년 사월 달에 국회를 통과했던 사업이었어요. 이제 그 전에는 이 대구 현재 있는 군공항을 군공항 이전 특별법에 따라서 이전하는 형태로 사업이 진행이 됐었고, 군공항 이전 특별법에 따라서 군공항이 위치한 지방자치단체에서 사업을 하겠다라고 신청을 해서 시작이 된 사업이었습니다. 그래서 군공항 이전 특별법에 따라서 기부대양여, 즉 기부, 새로운 공항을 지어서 기부를 하고 그 종전 부지를 양여받아서 국가로부터 양여받아서 그 지역을 개발함으로써 사업비를 충당하겠다라고 지방정부에서 신청을 해서 시작된 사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업 자체도 보게 되면 군공항 이전 문제에 대해서는 이제 대구시가 사업 시행자로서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고, 군공항이 아닌 민간공항 부분에 대해서는 국토부에서 별도로 백 퍼센트 재정을 투입을 해서 건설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저희가 공항 건설을 위한 기본계획을 수립을 하는 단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대구시가 사업 시행자가 돼서 추진하는 군공항 이전 문제에 대해서도 저희가 손 놓고 있는 게 아니고요. 에스피씨 구성은 이제 대구가 직접 사업 수행을 하는 방식이 아니라 대구를 대행을 할 수 있는 특별 목적 법인을 에스피씨를 새로 구성을 해서 사업을 추진하겠다라고 하는 게 대구의 구상이고, 대구시의 구상에서 뭐 엘에이치라든지 공항공사 같은 기업들이 참여해 주면 좋겠다라는 게 대구의 제안이었기 때문에 저희가 대구의 제안을 적극 고려를 해서 관련 공기업들이 참여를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적극적으로 오늘 대통령께서도 말씀하셨고 차관님께서도 말씀하셨겠지만 그런 공기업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저희 같이 노력을 하도록 할 계획이고요. 그 사업이 안정적으로 추진되도록 저희가 끝까지 관심을 가지고 챙겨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 질문 있으신 분 손 들어 주십시오. 네, 왼쪽 세 번째 기자님, 그리고 나중에
그 아, 경북일보 박무환 기자입니다.
언론사 명과 이름을 밝.
어, 에스피씨 구성과 관련해서 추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야, <laughs>
그 우리 대구시 같은 경우에는 원래 상반기 최대 현안 과제로 에스피씨 구성을 꼽고 있습니다. 꼽고 있는데 어, 뭐 그대로 이야기하면 엘에이치 같은 경우에는 참여하겠다는 카드인데 어떻게 하겠다, 거기에 선결 조건이 있다, 이렇게만 이야기를 하고 그 하고 있는데 우리 국토부에서 보시기에 원래 상반기 내에 가능하신지 그 전망이나 이런 걸 좀 해주시죠.
그 기부대 양여 사업을 보게 되면 군공항 건설에 대한 부분이 한 십일조 오천억 원 정도 사업비가 소요가 되고 또 후적지 개발하는 것도 한 십조 가까운 돈이 투입이 됩니다. 전체 이십조 원이 넘는 사업이 되는 거거든요. 그런 사업에 참여하는 게 결정하는 게 뭐 하루아침에 내가 들어가고 싶다, 아무 조건 없이 들어가겠다, 그렇게 얘기되는 건 오히려 적절치 않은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관련되는 기관들이 충분히 참여하는 방안에 대해서 충분한 논의를 해서 사업이 성공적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만드는 게 더 중요한 문제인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민간공항에 대해서 이제 계획 수립 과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군공항에 대해서도 작년 십일월 달에 국방부하고 대구시 간에 군공항 이전에 대한 합의각서가 이제 체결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에스피씨가 늦어져가지고 공항 사업이 늦어지고 있는 그런 단계는 아닙니다. 그래서 현재 계획을 금년까지 잘 수립을 해서 내년도에 설계라든지 시공이라든지 이런 과정들을 차근차근 밟아갈 예정으로 있고요. 그런 전체적인 계획 하에서 사업이 늦어지지 않도록 할 필요가 있고 저희도 그런 부분에 대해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피씨 구성에 대해서도 충분한 협의를 통해서 이제 만들어져 나가는 게 중요한 부분이고요. 절대 전체 공항사업 일정에서 늦어지지 않도록 에스피씨 구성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피씨는 공공부문뿐만이 아니라 민간 부문도 같이 참여를 해서 구성을 하는 형태로 계획이 되고 있습니다. 민간 기업 같은 경우에도 아직 공고 시작도 안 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민간 기업하고 공공부문이 같이 참여를 해서 전체 공항 일정에 차질이 발생하지 않도록 저희가 준비하도록 지원하겠습니다.
다음 질문 있으신 분 손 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첫 번째 분 언론사 명과 성명 밝혀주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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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티비씨 대구방송의 서원진 기자입니다. 그 이제 제가 질문 드리고 싶은 수성 알파시티 관련해서 아, 하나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 국가 디지털 혁신지구 조성이라는 부분이
과기부.
네?
있는데 국가 디지털 혁신지구 지금 이게 예타 조사 보고서가 이제 전달돼서 지금 예타를 준비를 하시는 건지 그 신, 지정에 대한 절차하고 어떻게 이제 요거를 조성해 나갈지 그 구상들을 좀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예. 네. 네. 그 국가 아, 아, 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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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많 질문이 많을 것 같아서.
아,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그 문체부에 대구의 이제 문화예술 허브 조성이라는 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관계자분께서 아니 그러니까 요거 말고 끝나시고 예, 예, 국가디지털 예,
예. 아, 아, 예, 문체부.
예, 먼저 답변하세요.
예.
아, 아.
예.
예, 먼저 그 국가디지털 혁신지구 말씀해 주시고 두 번째는 문화예술 허브 조성을 어떻게 할 건지 그 구상도 좀 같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국가 디지털 혁신지구의 배경부터 조금 설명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디지털 신산업이 굉장히 고부가가치고 일자리 창출에 굉장히 효과가 크지만 실제 이제 산업을 딱 바라보면 그 강남이라든가 분당이라든가 판교 이렇게 해서 그쪽만 되게 많이 몰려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심지어 이제 뭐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뭐 그 뭐야 그 디지털 신산업의 뭐 남방 한계선 이런 말까지 있는데요. 그러니까 실제로 지방에서도 이런 디지털 산업이 얼마든지 경쟁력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어 작년에 작년 시월에 디지털 경쟁 어 지방 디지털 경쟁력 강화 방안이라는 기본 계획을 만들었습니다. 그 안에 이제 핵심적인 그, 그 과제 중에 하나가 이제 국가 디지털 혁신 지구이고요. 이, 저희가 이거는 이제 저희가 지정하게 되는데 뭐 입지 뭐 적합성이라든가 뭐 저 지자체의 어떤 사업 계획의 뭐 그 적정성 뭐 여러 가지 또 정주 여건 여러 가지 그런 기준을 가지고 신청하게 되고요. 일단은 이게 굉장히 저희가 목표하는 거는 삼십 년까지 총 다섯 개 만드는 걸 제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냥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어, 앞단에서 좀 주-, 저 기초적인 게 좀 만들어져야 되기 때문에 어, 진-, 작년부터 시작해서 저희가 시범 지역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두 개 시범 지역을 선정을 했고요. 어, 대구의 알파시티와 부산 센텀지구가 저 시범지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예산을 들여서 시범 사업을 통해서 하고 있는데요. 뭐 아까 제가 브리핑 중, 저기 보고할 때 저 행사 중에 잠깐 얘기했는데 작년에 이제 예를 들자면 시범 사업으로 어, 알파시티 내에 그 대구에 이제 뭐 저 사 개 대학, 뭐 그 포항공대, 디지스트, 경북대, 계명대 등 이런 사 개 대학에 일곱 개 디지털 연구센터가 있는데 이걸 알파시티로 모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한층 업그레이드된 그 산학협력 체계를 거쳤고요. 이런 것처럼 여러 가지 시범 사업을 통해서 기반을 좀 다지고 동시에 어 중장기적으로 여기에 어떻게 기업을 유치하고 어떤 사업을 할지에 대해서 이제 기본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이제 그게 아까 제가 할 때 이제 뭐 그 중장기 대형 사업 계획이라 그랬는데요. 이제 아까 그게 말씀하신 예타 계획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세워서 이제 그거 관련해서 저희가 좀 속도감 있게 하려고 하는 거고요. 그 구체적인 방식에 대해서는 저희가 지금 여기서는 조금 말씀드리기 그렇고 그 대구시와 저희가 같이 협력해서 하여튼 최대한 빨리 어, 국가 어, 디지털 혁신 지구가 선정되고 추진될 수 있도록 어, 최선의 노력을 경주하겠습니다.
예, 문화부 딱지.
네, 문, 문화체육관광부 관광정책국장 박종택입니다. 그 말씀 주신 그 문화예술 허브 조성과 관련해서는 이천이십이 년에 옛 경북도청 부지가 문체부에서 매입을 완료했습니다. 그 활용 방안을 놓고 문화예술 허브 조성, 국립박물관 또 국립 어, 뮤지컬 컴플렉스 조성에 대한 어, 논의가 진행되고 있고 현재 연구 용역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앞으로 연구 용역 마무리 짓고 내년부터 예비 타당성 조사 등 어, 대구시와 관련 부서와 어, 협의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시간 관계상 질의를 한 개만 더 받으려는데요. 손 들어 주시겠습니까? 네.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면 이상으로 질의 답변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